자, 현재 오 급까지 왔습니다. 오 급 구간도 상당히 중요하죠. 자, 일단 귀마대 귀마장기 첫 수로 무조건 좌변 조를 열어야 됩니다. 그래서 차로 병차를 묶어야 돼요. 차는 병과 같은 라인 선상에 있는데 이 상과 마가 병을 지키는 자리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차로 병차를 묶었다라고 표현하죠. 상대가 첫 수로 병을 열지 않고 마가 나오면은, 특히 이 귀마가 아닌 진마가 나오면은 양찾기를 확보해서 둬야 됩니다. 면포를 안착하겠죠? 면포를 안착하면은 이때 마가 나가면요, 쉬워서 차길이 봉쇄되거든요. 면포를 안착하면 그때 차가 먼저 진출하는 게 선수예요. 약점이 좌진이기 때문에 무조건 좌진 공략하기 위해서 우진차가 빠르게 진출할 필요가 있습니다. 면포 안착했죠. 여기서 마 나가면은 쉬운단 말이에요. 차가 못 나가죠. 그래서 미리 나가야 돼요. 장군을 부르면 귀마가 있는 쪽으로 궁을 틀어서 대응해야 됩니다. 이게 여러분들 지금 뭐 한 세네 수밖에 안 뒀는데, 다섯 수 뒀는데, 이게 한에서 지금 이미 굉장히 시달린, 시달릴 소지가 높은 국면이에요. 높은 국면이고, 이제는 마가 진출해야죠. 장 치면은 포를 면포로 놓고 막겠습니다. 자, 마와 상이 동시에 후수에서 나온다면 병을 좌로 쓸어서 합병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다면 첫 수로 졸 쓸고 반대쪽 면포로 넘겨서 차로 병차를 묶어놓는 게 의미가 사라지죠. 합병하지 마. 그런 개념으로 상이 진출해서 이 병 합병하는 자리를 잡아주고, 이건 뭐야? 대차한다라는 거죠. 대차. 지금 면포를 안착하고 대차를 하면은 차가 병을 달라고 오겠습니다. 아직 다리가 두 개예요. 삼선, 다리가 하나면 삼선에 붙을 수 있기 때문에 이거 다리 몇 개인지 확인하고 피해야 됩니다. 대차는. 이게 한에서 음, 좋은 선택인 것 같은데 좀 타이밍이 좋지 않았어요. 이게 진마가 나와서 대차하면은 풀 수 있긴 있어요, 이 포진이. 근데 대차 타이밍이 좀 잘못됐습니다. 자, 병을 띄우면 차가 병을 잡고 상의조를 치면 선 장군 치고 조리상을 잡습니다. 변으로 붙이면 상이 병을 칩니다. 중앙병을 쓸면은 차가 병 잡기 전에 먼저 상이 우변 진출해서 차가 삼선 붙는 수를 막아줘야 됩니다. 다리가 하나가 되는 순간은 무조건 나가서 막아줘야 돼요. 귀마가 아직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둬야 됩니다. 아, 이건 잡고 가야죠. 좌변병 잡고, 자, 한 칸 틀어서 포달라고 하고, 자, 이득을 병 하나 봤죠. 그냥 천천히, 이제는 천천히 귀마 진출하고 천천히 갈게요. 살을 띄웠고, 자, 상우변 진출. 슬쩍 한번 조를 띄워서 상위차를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씌우고 좌진포를 면포로 넘겨 놓겠습니다. 장치면 면포 안착. 이제는 차가 포를 잡을 수도 있어요. 이거 다리를 빠졌기 때문에 이 장치면은 좌진포가 또 사망을 하죠. 장군이 조금 잘못됐죠. 장치면서 결국 한의 귀상도 약해지고 포가 약해지고. 자, 뭐 조리 걸린 국면인데 당기면 차가 마달라고 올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포가 차를 지금 또한 걸고 있죠. 뭐 차 죽일 수는 없으니까 차가 피하고 항이 조를 치나요? 칠 수도 있다라고 생각됩니다. 중앙상이 조를 치면요, 귀상이 병을 칠 겁니다. 만약에 병이상을 잡는다면 귀마가 올라서면서 A, B 양방이죠. 아, 조를 쓸었고, 아하, 이거는 명 막아야죠. 중앙상의 멱을 막으면서 오히려 상위 병을 칠 수 있죠. 여기 양득 겨냥할 수 있죠. 아, 요즘 뭐 오 급, 육 급, 칠 급, 제가 칠 급 구간부터 확실히 장기들이 좀 단단해요. 좀 그런 것 같아요. 중앙상이 조를 쳤고 잡을 수도 있고 안 잡을 수도 있고 선택이네요, 이건. 근데 빠져나갈 곳이 없으니까 같이 치면서 가보겠습니다. 같이 상위병을 치고 초차를 걸었는데 이러면 잡죠. 이러면 잡고 차가 조를 잡고 들어서면요, 이게 차가 한 칸 들어서서 면포를 달라고 할 수 있거든요. 먹고 들어가니까 살을 띄워야 된단 말이죠, 무조건. 장을 안 치면 살을 띄울 때 차가 포를 먹고 장군 치고 사가 차를 잡을 때 조를 쓸면서 포장을 치면 차가 죽습니다. 지금 무조건 한에서 차가 장군을 쳐야지만 손해를 그나마 좀 최선으로 이렇게 먼저 띄운다면, 장을 안 치고 띄운다면 그냥 돌진이에요.
십 초 남았습니다.
사가차를 잡으면 쓸어 장군.
네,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귀마 대 귀마 장기 후수를 잡고 상대가 첫 수로 조를 열지 않으면 무조건 무조건 병을 열어야 돼요. 왜냐하면은 이치가 같습니다. 차로 졸차를 묶어야 되죠. 이건 뭐야? 면상장기 확률 높죠. 그냥 마진출하세요. 마진출하고 씌운다? 뭐 그런 뜻인데 무난하게 면포 놓고 이걸 씌우잖아요. 만약에 만약에 씌운다. 안 씌웠네? 음, 그럼 그냥 뭐 중앙병 열고, 자, 차 한 칸 들어서면은 계속 와서 귀찮게 할 소지가 좀 있죠. 그런데 자, 일단은 병 쓸고 상 나오면 차 한 칸 들어서겠습니다. 그리고 상이 중앙으로 진출할게요. 진출하고 졸 선수로 걸고 무난하게 귀마 진출. 자, 기본 중에 기본 양차 합세 갈게요. 여기 좌변졸이 독졸이니까 여기 독졸 잡으러 가는 거죠. 이 급장기는 이 양차 합세만 가도 거의 막기가, 막는 걸 별로 못 봤어요. 막기가 쉽지 않죠. 양차 합세 갈 때 밑에 포가 씌우면서 여기 다리가 몇 개인가 이것만 조심하면 되거든요. 근데 뭐 지금은 이제 포가 막는 국면은 아닌데, 포가 막는 국면이 상당히 많이 나오는데 이게 잡을 때 넘겨서 차를 잡으면서 선장군 맞지 않는 그 국면만, 그 형태만 조심하면은 뭐 당할 게 없다고 봐야 돼요. 면포 놓으면 졸 잡고 대차하면서 결국 귀상까지도 포가 선수로 걸고 있는 국면입니다. 살릴 수가 없죠. 잡고 갑시다. 장치면 뭐 사 닫고 치면은 잡고, 아이고 이거 좀 손해 보시고 이건 멘탈이 흔들리신 것 같은데, 음, 자, 그냥 하포하고 귀상 진출. 상이 조를 칠 수 있죠. 상장군도 칠 수 있습니다. 궁이 들어가면은 바닥 앞으로 나란히 붙어야죠.
장군 치고 때리고 뜨고 바닥장이 있죠. 일단 장군 치고 옆으로 돌면 살을 먹고 포를 못 잡죠. 막아 지키니까. 그럼 상의조를 치고 이건 미스죠, 미스. 상이 빠지면서 차를 걸고 입궁수가야 에이비죠, 에이비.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좀 흔들리. 그렇죠. 초를 잡았을 때 여러분들의 승률을 승률이 올라가야 됩니다. 그래서 초 잡고 응징법을 좀 많이 익히셨으면 하는데, 일단 귀마 대 귀마 장기, 귀마초 졸 쓸죠. 다 공식이 다 똑같아요. 이번에 귀마 먼저 나왔나요? 귀마 먼저 나오면 양찾기 열어도 되고 뭐 만화가도 됩니다. 이건 선택이에요. 면포 안착하고, 자, 중앙병을 쓸면은 이제는 양찾기를 엽니다. 차우선 진출 원리가 똑같죠. 좌변병 묶어놓고 좌변 일 번병 이 번병 공략하러 가는 거예요. 차우선 진출. 상 나오면은 지금 가면은 옆으로 합병할 수 있죠. 마와 상이 동시에 나올 땐 귀상이 진출해서 병을 합병하지 못하게 먼저 만들라. 이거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차가 바로 좌변을 붙는다면 병을 좌로 쓸면서 상바시 차가 노출이거든요. 그래서 병을 선수로 걸고 가야 돼요. 병을 띄우면 차가 병을 잡고, 쓸면은 상위병을 치고, 띄우면 잡고 상위조를 치면은 선장군 쳐서 한의 귀마로부터 차를 살려놓고 조리상을 잡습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두고 이제 초반에 지금 오 점 아니 사 점 삼 점을 이득 받죠. 상 하나를 더 잡았으니까. 그렇다면 이득 봤으면 어떻게? 그냥 천천히 가세요. 이득을 봤으면 천천히 가야죠. 자, 상위 조를 치고 침투한다라는 것 같거든요. 제 생각엔 그렇고, 자, 봅시다. 중앙조를 열고 갑시다. 상위조를 치면 조리 상을 잡을게요. 바깥쪽으로. 차가 침투하는 길 자체를 없앨게요. 진출. 상위병을 치고 긴상 뜰 수 있죠. 지금 대차를 온 건데 차가 차를 잡으면 후수가 된다란 말이죠. 그렇다면 어떻게? 먼저 안 잡습니다. 세 번째 줄을 빼주면 안 돼. 무조건 세 번째 줄을 잡고 있어야죠. 피하면 때려. 병이상을 잡으면 긴상. 포와 사, 에이비죠, 에이비.
한 칸 빠져서 포 달라고 하고, 이런 포를 살리려면 띄워야 되거든요. 그렇죠? 슉슉슉. 일단 차 한번 걸어주고, 야, 대응수가 분명 뭐 제가 조금 유리하긴 하지만 진짜 수준 많이 높아졌다. 쉽-, 이게 쉽게 옛날처럼 예, 예전에는 그냥 손 가는 대로 감각적으로만 막 치고받고 해도 유리했는데 지금은 그렇게 두면은 질 것 같아요. 느낌이 확실히 높아졌어요. 어허, 옆으로. 자, 포 달라고 가고, 면포 돌아가면 안 돼요. 음, 음? 이게 뭐야? 지금 이게 양차 걸렸어? 혹시? 양차 걸렸어? 차 가지고 둡니까? 잠깐만, 이거 먹으면 이게 자, 이거 잡네? 아, 이거 뭐야. 잘 두시네. 자, 지금 양차가 걸렸는데 차가 말을 잡아야죠. 차가 말을 잡고 여기 포 치면은 마가 차를 안 잡아. 포가 차를 잡아. 대차? 대차하면 차가 마목. 대차? 대차할 수도 있었네요. 그러네. 음, 대차할 수 있었네요. 어, 자, 대차도 할 수 있었는데 그냥 좀 강공으로 가겠습니다. 강공. 쌍포로, 쌍포로 공략해볼게. 쌍포. 아, 잘 두시네 진짜. 자, 일단 막아 떠서 병 달라고 하고, 병 이상을 잡으면 돌진이죠. 아, 수를 잘 보시네. 먹는 게 좋은 것 같아요. 피하면서 뭐 좋은 거 먹을 만한 게 없어. 그죠? 일단 돌진하겠습니다. 좌측 아래로 빠져나갈 것이, 빠져나갈 줄 알았는데 옆으로 틀었죠. 뭐 이렇게 둘 수도 있죠. 차가 병을 잡고 일단은 하포 먼저 넘어와야죠. 쌍포니까 쌍포니까 빠르게 궁성 안으로 양포가 자리를 잡아야 됩니다.
자, 일단 자리 잡고 같이 마 한번 위협해주고 차가 마를 지킬지 마가 빠질지를 볼게요. 마가 빠지긴 좀 어렵죠. 뭐 사로 맞고 같이 잡고 이제는 쌍포로 가야 됩니다. 쌍포. 아무래도 초가 좀 유리하죠. 국면 자체가. 점수도 뭐 이기고 있고 형태도 초가 좀 좋아요. 다만 차가 없을 뿐인데, 아 근데 방어가 아주 탄탄하셨던 것 같아. 쓸면은 앞으로 가서 궁 돌 수 있나요? 자, 일단 조를 띄우겠습니다. 띄워서 가볼까요? 차를 쫓고 다음 수는 차가 포먹고 돌진이에요. 궁이 잡으면 졸스러 장군이죠. 차가 와서 희생하면서 막아야죠. 잡으면서 돌아오는 게 또 선수입니다. 여기 차도 죽지 않을까요? 사선차, 이선차 다 죽을 것 같은데? 일단 봅시다. 자, 이 졸 밀어도 되는데 한번 잡아볼게요. 이렇게 잡고 궁이 내려가거든요. 중포로 와서 장을 치면은 살을 띄웁니다. 반대, 가운데 안 돼요. 반대로 쓸어야 궁이 못 들어오지. 장 치면 살을 빼죠. 천궁하면서 장 치면은 결국 좌진 이선차가 죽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양차가 죽는다라는 국면이죠. 아까 전에 그 상황이 양차가 다 사망이죠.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